안녕히들 지내시고 계십니까? 최근 참 오래간만에 조금 반가운 소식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COVID-19 치료제를 만들어낸 화이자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치료제를 전 세계에 이제 뿌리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돈이 없는 나라들에는 특허료도 받지 않고 복제약을 만드는 이런 권리까지를 인정하겠다, 이렇게 나서고 있어서 전 세계에 아주 반가운 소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Channel 24K는 올해를 시작할 그때 새해를 전망하면서 그때 그런 추측을 했었죠. 아마도 8월 정도를 지나면서 COVID-19로부터 전 세계는 차차 벗어나기 시작할 것이다. 아마도 우리도 거기에 궤를 같이 하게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마도 기억하실 독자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실제로 그런 일이 현실화하고 있는 것 같아서 반갑습니다. Channel 24K 오늘은 지난번에 한번 다뤘던 미국과 중국의 대립 사이에서 우리 대한민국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되는 거냐, 이 얘기를 조금 보충해야 될 사건이 생겨서 좀 이 부분을 좀 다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지난 11월 15일에 미리 예고가 됐었죠. 미중 간의 정상회담이 개최가 됐습니다. 최초로 둘이 화상으로 만난 이런 회담이었는데요. 여기서 두 사람 사이에 오고 간 얘기가 무언가 좀 석연치가 않은 부분들이 있고 뜻밖의 것들이 있다. 이래서 국내외의 언론들이 좀 시끄럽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회담이 끝나고 난 뒤에 중국의 관영 매체에서 이 두 사람 간의 대화를 요약을 해서 보도를 먼저 했는데, 거기서 바이든이 대만 독립을 우리는 반대한다. 그리고 우리 미국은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다. 이렇게 말했다라고 이제 보도를 하면서 전 세계에 충격을 던져주게 된 거죠. 중국 언론 보도에 이제 따르면 바이든은 중국의 체제 전환, 그러니까 뭐 공산화가 되든지 무슨 자본주의화를 하든지 그 체제가 어떻게 되든 지금 공산화로 넘어가는 걸 뭐 자본주의로 강제로 되돌리려고 한다든지 이런 체제 전환을 미국은 추구하지 않겠다. 그리고 중국과 충돌할 생각이 없다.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시진핑은 그래, 너 정말 말 잘했어. 이 말이 이제 생략됐겠습니다만은, 만일 미국이 레드라인을 넘으면, 미국뿐만 아니라 대만도 마찬가지겠죠. 레드라인을 넘기만 하면 단호한 조치를 취할 거다. 불장난을 했다가는 불에 타버리게 될 거다라는 험한 말까지 했는데, 바이든이 여기 대해서 뭐 특별하게 반박하거나 이러고 나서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매체들이 전하는 얘기는 결국 그거죠. 아, 우리 시진핑 주석이 일방적인 승리를 했어. 이렇게 보도가 된 겁니다. 그런데 재미나게 백악관에서는 이런 중국 관영 매체들의 보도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 사실이라는 둥 아니라는 둥 뭐 얘기가 분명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무 얘기도 하지를 않았죠. 결국 그러니까 하루 사이에 이제 퍼진 얘기들이 언론과 참새들 사이에서 퍼진 얘기가 바이든이 시진핑 주장을 일방적으로 그냥 들어줬다. 뭐 이렇게 얘기가 흘렀는데 16일에 와서 미국의 소리 방송 VOA죠. 미 국무부가 이제 돈을 대는 방송이 미 국무부의 매체라고 해야 되겠죠. 이 VOA가 이 내용을 또 보도를 했는데 바이든이 한 얘기를 이렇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 지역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이 지역에 대한 안보와 평화에 대한 미국의 지속적인 약속과 결의를 시 주석에게 전달을 했다. 대단히 외교적인 그냥 얘기네요. 그리고 중국의 불공정한 무역과 경제 관행으로부터 미국의 노동자와 산업을 보호해야 할 필요성을 분명히 강조했다. 미국 국익에 관해서는 분명히 빼놓지 않고 얘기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미국은 미국의 이익과 가치를 수호하고 동맹 파트너들과 함께 자유롭고 개방적이며 공정한 국제 시스템 발전을 위한 21세기 규칙을 보장할 것이라고 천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대단히 수사학적인 아주 외교적인 언어의 나열 그 자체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내용만 VOA의 16일 방송이 전했습니다. 그리고 VOA는 뒤에 중국 대변인의 말을 인용을 해서 중국은 상호존중, 평화공존, 상생협력 이것을 미중 발전의 3대 원칙으로 할 것이다 라는 말을 했다. 이런 얘기까지 인용 보도를 했습니다. 참 평화롭고 정말 즐거운 양 정상 간의 대화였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많은 언론들이나 국내외 뭐 전문가들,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기대했던 게 이 두 정상 간의 얘기 속에서 대만 얘기가 나오고 좀 가닥을 잡지 않겠느냐 이렇게 기대를 했었는데 대만에 대한 문제가 한마디도 나오질 않았었다는 겁니다. 이 양쪽의 보도 내용을 정리하면 물론 그 이제 두 사람 간의 얘기 속에는 상세한 얘기를 전달한 내용을 보면 포괄적으로 그 일대에 관한 이제 얘기를 아주 언급 안 한 건 아닙니다만, 하여튼 이러한 바이든의 대만에 대한 아주 소극적인 자세, 이것을 목격하면서 많은 국내외 전문가와 언론들이 놀라고 있는 거죠. 이건 뭐지? 미국이 중국 밑으로 기어들어가고 있는 거야? 심지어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그런 매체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반응하게 되는 것이 또 억지스럽지도 않은 것이 최근까지의 미국이 보여줬던 대만에 대한 자세, 이거와 너무 다른 게 사실입니다. 며칠 전까지도 바이든은 스스로 백악관에서 이제 외신 기자들과 기자회견을 하면서 그 자리에서 한 기자가 바이든에게 물었습니다. 대만이 만일 공격을 받게 되면 미국은 대만을 지킬 겁니까? 하고 물었죠. 그랬더니 주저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단 한마디로 단호하게 yes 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게 전 세계로 타전이 된 사실이 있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정상회담이 있기 바로 직전 10일에 블링컨 국무장관은 뉴욕타임즈하고 10일에 기자회견을 하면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만이 스스로 방어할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미국은 대만을 도울 거다. 노골적으로 대만을 지키겠다는 얘기죠. 그것뿐만 아니라 미국 의회는 지금 미국 공화당 의원들 몇몇이 발의를 해서 대만 방어 강화를 위한 지원 법률안이 상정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2032년까지 미국은 미국에서 생산된 무기와 방어 장비를 대만이 구매할 수 있도록 연간 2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2조 원이 넘죠. 20억 달러의 대외 군사금융을 승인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법안이 과연 이제 실제로 의회를 통과할 거냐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이 법안이 상징하는 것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에게 현재 고립되고 있는 대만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이 대만을 지키기 위한 지원을 과감히 실현하라라는 압박을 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이든이 이번 정상회담에서 보인 이런 자세는 왜 생기는 거냐? 이게 이제 문제죠. 그래서 여러 가지 추측들이 이제 난무하게 되는 겁니다. 뭐 별별 얘기가 다 나옵니다만은 미국 민주당이라는 게 원래 좀 좌파 아니냐. 본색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영향을 받고 있는 거 아니냐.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바이든이라는 사람이 원래가 좀 이렇게 적극적이고 과감하고 무력 좋아하고 이런 타입이 아니고 평화지향적인 소극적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성격의 반영이라고 봐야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좀 심한 얘기인데 바이든이 지난 선거에서 트럼프가 난리를 쳤듯이 중국의 지원을 받아서 그 선거를 이기면서 뭔가 좀 발목을 잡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제 곁들이 같은 얘기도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이제 전문가네 하고 하는 사람들이 또 그럴듯하게 얘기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일 겁니다만은, 미국도 왕년에 대영제국이 이제 대영제국 접으면서 본토로 자국 우선주의로 돌아갔듯이 미국도 이제 그럴 타이밍으로 접어들고 있는 거다. 굳이 미국이 전 세계를 향해서 무슨 대형 사건 만들 그런 의지가 이제 사그러들고 있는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가장 좀 신빙성이 있는 얘기 아닌가 싶은 얘기인데요. 최근에 미국의 합참이 대만을 중국이 침공을 하고 그리고 미국이 여기에 참전해서 중국과 전쟁을 벌였을 경우 이걸 가정해서 가상전쟁 시뮬레이션을 해봤다는 얘기입니다. 합참의장이 공식 보고를 한 건데요. 그런데 그 결과가 참담한 미국의 패배였다라는 겁니다. 좀 뜻밖이다 싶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대만은 그렇게 방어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지 못한 것은 사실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아마도 바이든의 입장으로서는 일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중국을 달래서 중국의 무력적인 침공의 시간을 늦춰야 하고 시간을 최대한으로 벌어야 할 필요에 몰리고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이런 이제 평화 액션, 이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이 됐건 간에 이러한 추측 모두가 그중에 뭐 정답이 딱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미국이 지금 대만을 단호하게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없다라는 그럴 수 없는 조건은 차고 넘칩니다. 중국이 전 세계를 제패하겠다는 야심을 가지고 진행하고 있는 일대일로를 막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대안이 뭡니까? 인도 태평양 방어계획이라는 거 아닙니까? 방어라인 아닙니까? 이 인도 태평양 방어라인을 뒷받침하는 조직이 쿼드고 오커스라는 거죠. 여기 이 방어라인의 군사동맹인데 일종의 이것이 사실상으로 외교동맹이자 동시에 군사동맹이죠. 이것이 사실상 이미 가동이 되고 있고 여기에 가입한 나라들은 중국을 향해서 이미 상당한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뿐만 아니라 최근에 보이는 한반도와 일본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들의 특별한 움직임이나 EU까지 가담을 해서 벌어지는 남중국해 일원에서의 해상기동훈련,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미국이 이 시점에서 나 혼자 여기서 빠지겠어 이런 얘기하기 쉽지 않다. 이건 분명해 보입니다. 또한 미국이 대만을 포기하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뒤에 연쇄적으로 붙어있는 아세안과의 관계, 경우에 따라서는 미국은 이 전체를 포기하는 상황으로 내몰리게 될지도 모르죠. 이런 모든 정황들을 고려한다면 미국으로서 대만의 문제를 그렇게 그냥 손쉽게 정상회담 한 번에서 그냥 양보하고 이렇게 물러나고 그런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 분명할 것입니다. 더욱이 미국은 지금 12월에 전 세계의 107개 나라, 자신을 포함한 108개 나라의 민주국가 정상회의를 소집해 놓고 있는 상태고, 이거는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확정돼 있는 그러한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조직은 전 세계가 이미 다 알듯이 반중연합전선이라는 것, 그것을 구축하는 과정이라는 것, 이게 명백한데 이거 어떻게 시진핑이 밑으로다가 무릎 꿇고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더욱이 지난번 Channel 24K의 방영 내용에서도 밝힌 바가 있습니다만은, 대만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가지고 있는 반도체의 능력은 앞으로 지구상을 좌우하게 되는 제4차 산업혁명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고깃덩어리라는 거 부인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고깃덩이를 미국이 아무 대가도 없이 무조건 중국에게 아유 마음대로 하세요. 아, 우린 그냥 싸우지 않고 평화로운 게 좋으니까 이렇게 양보할 그런 상상을 한다는 건 불가능한 얘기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마지막 추측으로 미국의 시간 벌기 전략이다 이렇게 보는 게 가장 타당하지 않겠나 생각하게 됩니다만은, 그런데 미국의 그런 시간 벌기 전략이라는 건 미국의 희망사항이고 그게 그대로 실현이 되겠느냐는 게 또 문제입니다. 중국의 시진핑이는 지금 1인 독재 체제를 확고하게 이제 만들어 나가야 하는 절박한 시간에 쫓기고 있는데, 그 기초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주춧돌 중에 하나가 대만 문제의 해결이죠. 그거를 확실하게 정리하지 못하고서 시진핑의 권위가 확보되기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더욱이 미국이 지금 시도하듯이 시간 벌기 전략이라는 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중국이 그거를 응해준다면 더 우스운 꼴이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대만 스스로가 그 시간을 이용해서 미국 돈 가지고 방어 능력을 극대화시키게 된다면, 그런 시간을 시진핑이가 허락하게 된다면 그건 시진핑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바이든의 입장에서도 지금 미국 국회, 미국 의회 총선도 바닥바닥 다가오고 있는데 지금 바이든의 인기 미국에서 최하위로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이죠. 트럼프가 부활한다 뭐 이런 상황까지 몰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바이든으로서도 이런 무기력한 상황을 계속 끌고 갈 수는 분명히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물론 당분간 이제 이런 현상은 국제적인 여론의 추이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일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차차 실상이 분명해지긴 하겠습니다만은, 대한민국으로서 걱정이 되는 건 이러한 바이든의 모호성이 남북한의 집권 세력들에게 무언가 착시를 만들어줄 수 있다면 큰일이다라는 겁니다. 야, 바이든은 역시 평화주의자야. 한반도 평화론 이때 계속 밀어붙여야 돼. 지금도 외교부 최종건 차관이 지금 미국에 가서 조야를 돌아다니면서 종전선언, 종전선언, 뭐 상대방이 듣든 말든 뭐 정신없이 떠들고 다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이 남아있는 몇 개월 안 되는 시간에도 나는 나의 임무를 다해야 되겠어. 여기다가 무언가 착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결정적인 뇌관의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이게 참 무척 걱정스럽습니다. 더욱이 지금 여당 측의 대통령 선거 후보가 이거 끝까지 끌고 갈 수 있겠느냐, 선거전 끌고 갈 수 있겠느냐를 걱정해야 되는 지점까지 도달하고 있고, 이런 속에서 무슨 생각이든지 해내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집권 세력, 그들에게 제발 좋지 않은 사인이 되지는 않아야 할 텐데 하는 걱정입니다. 이럴 때 야당의 대통령 후보를 중심으로 해서 야당이 나서서 단호하게 미국의 대한민국에 대한 안전보장의 원칙이 뭐냐, 이걸 확고하게 천명하라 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좀 나서야 될 텐데, 도대체 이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안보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참 듣기가 힘듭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는 주한 미국 대사가 아직 부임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기간 대사가 공석이다. 미국 대사가 공석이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야당은 이에 대한 답을 미국으로부터 받아내야 하고, 야당 후보는 이러한 비정상적인 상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대한민국 안보에 대한 미국의 입장을 확실하게 하라 라는 목소리를 높여주어야 할 때일 것입니다. 차기 대선 공약의 제1조에 대한민국의 안전보장의 재건과 국방의 강화, 이거를 위한 확고한 정책 의지를 내걸어야 할 것입니다. 안보가 불안정하게 흔들리고 난 뒤에 무엇이 소중한 게 남겠습니까, 이 땅에. 대한민국의 오늘의 번영이 반공이라는 이 철저한 안보의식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